자, 안녕하세요. 마금입니다. 새벽 일찍에 귀멸 영 권 특전 얻겠다고 밤을 샜더니 좀 전에 일어났네요. <laughs> 어, 저 같은 경우는 버스 첫차 타고 갔는데도 제가 한 십육 등인가 그랬어요. 정말 대단들 하시더라고요. 거의 개봉 일 주차 때 이상으로 화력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귀멸 영 권 특전, 저는 다행히 손에 넣었는데요. 이게 보니까 약 팔십 페이지 가까이 구성돼 있고요. 쿄쥬로 외전, 그리고 무한열차 성우 인터뷰, 캐릭터 비하인드 설정들 등등 담아있는 책인데, 자세한 리뷰는 제가 조만간 영상으로 따로 다룰 예정이고요. 이제 이번 영상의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제 시험기간이라 특전을 얻으러 갈 기회가 없었다, 혹은 오늘 얻으러 갔는데 아쉽게 못 받았다, 이런 이유로 귀멸 영 권을 놓치신 분들, 제가 다 챙겨드리고 싶다만 그럴 순 없죠. 현실적으로는 그럴 순 없고, 무한열차로 사행시 댓글에 센스껏 적어주시면 추첨을 해서 두 분께 영권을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. 사월 이십칠일 밤까지 댓글을 받고요. 사월 이십팔일 넘어서 고정 댓글에 당첨되신 분들을 발표를 하겠습니다. 아참, 방금 처음 제 채널을 찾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도 한 번씩 봐주면 어떨까요? 재밌다고!